불기 2565년 부처님 오신 날 보리수법당 봉축법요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삼기가 있겠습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기의합니다.
부처님을 찬탄하고 공경합니다. 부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귀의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기의합니다.
부처님 법 만난 것을 기뻐합니다. 모든 것은 스스로 짓고 받음을 바로 알아 부지런히 정진하겠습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기의합니다.
부처님 제자됨이 자랑스럽습니다. 고통받는 중생을 보살피는 보살이 되겠습니다.
자홍소원이 있겠습니다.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고통받는 중생이 없는 정토를 이루겠습니다.
번뇌를 다 끊어오리다.
괴로움과 번뇌가 일어나지 않도록 수행하겠습니다.
법문을 다 배우오리다.
즐거운 마음으로 열심히 배우며 실천하겠습니다.
불도를 다 이루오리다.
모든 중생과 함께 성불하겠습니다.
다음은 보현 김상진 명예회장님의 봉축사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마스크 쓰고 해도 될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봉축사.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공동체에 기의합니다.
행복과 불행이 끝없이 반복되는 사바세계에 부처님께서 영원한 행복의 길을 열어 보여주셨습니다. 행복과 불행이 서로 등을 맞댄 한 몸처럼 둘이 아님을 알다 비로소 진정한 행복의 길로 가는 문이 열립니다. 사라나무 아래에서 탄생하신 후 일곱 걸음을 걸으셨다는 탄생설화에서 부처님께서는 멈추지 않고 변화하는 진리의 세계를 보여주셨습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상계계고 아당안지라는 탄생계에서 세상의 고통을 해결하겠다는 자비실천의 의지를 표현하셨습니다. 탄생계를 우리말로 옮기면 하늘 위 하늘 아래 오직 나 홀로 존귀하다. 온 세상이 괴로움에 빠져 있으니 내 마땅히 이를 편케하리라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 탄생하시고 법을 설하신 지 2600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어리석음의 울타리를 스스로 가두고 욕심과 집착으로 매일의 양식으로 삼아 마침내 고통을 경험하고야만 하는 그간의 삶을 돌이켜봅니다. 지금의 어려움과 고통이 과거 지은 씨앗의 결과이듯 현재의 삶이 미래를 얼마든지 바꿀 수 있으니 고통과 즐거움이 둘이 아니고 영원하지도 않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다시 되새깁니다. 세상을 고통을 해결했다는 부처님의 평생 유지를 등불 삼아 스스로의 해탈과 더불어 이 모두 함께 고통에서 벗어나도록 재발심하는 오늘이 되었으면 합니다. 하루도 그러지 않고 가르침을 주시는 묘곡지도법사님께 감사드리며 지도법사님을 모시고 늘 수행 전진하는 도반 여러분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계시는 곳이 어디든 한 마음으로 기뻐하는 부처님 오신 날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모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법사님께 법을 청하는 청독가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법사님께 일배 예를 올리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거리두기를 실천하느라고 정기법회를 봉행하기도 어렵고 또 개인적인 만남도 갖기가 어려운 그런 어떤 시기에 부처님 오신 날을 맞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연등과 영가등을 밝혀서 가족과 이 사회를 위해서 저희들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연등과 영가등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들이 어떤 실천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등하면은 살을 연자, 등등자를 써서 정월 대보름에 모든 삿된 기운을 쫓고 밝은 기운을 북돋우기 위해서 밝혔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 연등을 밝히기 전에 우리나라 역사에 보면 정월 대보름에 연등 행사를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고려 무신 정권기 집권자였었던 최우에 의해서 부처님 오신 날로 오므려졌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연등하면 연꽃등으로 연상하는데 이는 실제와는 좀 다릅니다.
사를 연자의 연등은 밝은 등이란 뜻이고, 우리가 연꽃 모양으로 만드는 연박 연자의 연등은 연꽃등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실은 의미로 보면 엄연히 다릅니다. 연등이 연꽃의 이미지와 결합되면서 연꽃등 형태로 발전했는데 실제로 팔각등이나 주름등 같은 다양한 모양의 연등이 있어서 연꽃등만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는 하얀 연꽃의 연등을 사찰마다 밝히고 있는데 이 영가등은 흰색의 백등이라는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백등은 밝은 빛에 의한 길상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반드시 돌아가신 망자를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전통문화에서 상례는 모두 흰색을 사용해 왔는데 흰색의 상여나 상복 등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 상례 그럼 죽을 상자를 써서 우리가 상갓집 이런 말을 쓰기도 하죠. 이 상례의 빛을 상징하는 흰색을 사용하는 것은 죽음이라는 어두운 세계로 간 분들에게 보다 밝은 기운을 전달해서 좋은 곳으로 가기를 기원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흰색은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극복하는 색으로 보아서 우리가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백색 연등을 법당에서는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불교에서의 흰색은 관세음보살님을 상징합니다. 관세음보살의 대표적인 모습에 흰옷을 입은 백의관음이 있죠. 관세음보살의 주처는 저 남인도에 위치한 보타 낙가산인데 흰색의 꽃으로 장엄된 광명의 산을 의미합니다. 이 산을 소백화산이라고도 합니다. 한자로. 중국 불교는 아미타 부처님의 극락세계를 흰 연꽃이 가득한 세계로 이해했기 때문에 흰색을 불교에서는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부처님 오신 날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의미 있게 하루를 보낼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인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는 데만 그치지 말고 오늘만이라도 부처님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부처님으로 살려면 자신이 거룩한 존재라는 것을 확실히 믿어야 하고 타적과 이웃들도 거룩한 존재라는 것을 확실히 믿어서 부처님으로 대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겠지만 꾸준히 부처님으로 대하다 보면 마침내 그렇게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과 중생이 다른 점이 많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욕심을 버리고 사느냐 아니면 욕심을 채우며 사느냐일 것입니다. 욕심을 버리면 그 순간만은 극락과 같이 편안할 것이고 욕심을 채우려고 하면 그 순간은 지옥처럼 괴로울 것입니다. 욕심내는 사람과 욕심을 버리는 사람이 따로 있지 않습니다. 태어날 때서부터 욕심을 내고 욕심을 버린 것이 아니고 살면서 욕심을 버리니 편안하구나 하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욕심을 버리고 베풀면서 살 것입니다. 욕심내며 살던 사람도 이제는 욕심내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노력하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욕심을 낼 수밖에 없다고 하면 버릴 수 없지만 욕심이 일어나는 순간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리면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문경 봉암사는 1947년도에 청담스님, 성철스님, 자운스님, 우봉스님 등이 오직 부처님 법대로 살자는 원을 세우고 시작한 결사도량으로 유명합니다. 지금은 1년에 한 번 부처님 오신 날만 개방하는 사찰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 일반인의 출입을 금지시킨 사연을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1980년대 초에 문경시에서 봉암사가 있는 희양산을 국립공원으로 지정해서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스님들이 청정수행처를 망친다는 이유로 반대를 했죠. 그러자 봉암사 아랫마을 가은읍 주민들은 크게 반발했어요. 그동안 봉암사 계곡에서 음식과 술을 팔았던 마을 주민들은 앞으로 국립공원으로 지정만 되면 더 많은 관광객이 몰려오게 돼서 많은 돈을 벌 거라고 기대에 부풀어 있었기 때문이죠. 마을 주민들은 청정수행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스님들의 의견을 무시하면서 적극적으로 반발했습니다. 이에 스님들이 그렇다면 신도들도 오지 못하게 하겠다고 결정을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국립공원을 지정을 신청하겠다고 모였다가 그것을 철회했습니다. 봉암사 스님들이 불자들의 보시에 의존해서 편안하게 수행하겠다는 욕심을 가졌다고 한다면 이런 일들을 관철시킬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신도들의 보시금에 의존하지 않고 청정도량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의 반발을 잠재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욕심을 내지 않으려면 알아차림과 함께 남을 위해 베풀어야 됩니다. 알아차리는 것은 되는데 그 다음에 실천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알아차림은 실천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지 알아차림이 수행의 전부는 아닙니다. 내가 잘못 살았구나, 잘못 살아가고 있구나. 알아차리는 것은 바르게 살려고 하는 결심을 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알아차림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했다는 아상까지 없애야 비로소 욕심을 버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만일 내가 무엇을 했다는 아상이 일어나면 아상이 일어날 때도 아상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아차리면 이 또한 일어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지속적인 알아차림에 의해서 집중이 유지되어야 지혜가 생겨나기 때문에 자성과 경행을 하는데 자성과 경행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자성과 경행이 끝나면 또다시 번뇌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알아차림이 지속되어야 됩니다. 알아차림이 중요한 것은 알아차림하는 순간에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의 번뇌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일상의 알아차림을 하면 몸과 마음은 더욱 청정해집니다. 늘 알아차림하면서 부처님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부처님처럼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욕심을 버리는 길은 욕심을 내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욕심을 버리려고 노력하는 것과 함께 베풀어야 되겠죠. 보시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 법당에서는 매년 장학생을 선발해서 장학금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올 보리수법당 개원 9주년 기념법회 때에도 대학생 2명을 선발해서 장학금을 주었습니다. 올 부처님 오신 날 봉축법회에서는 어린 불자 1명을 선정해서 장학금을 수여하겠습니다.
이 장학금은 작년에 장학금을 보시해 주셨던 한국은행 불교회 홍정림 불자님께서 올해도 장학금 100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법문이 끝나면 이 장학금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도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보시공덕을 짓는 것을 보고 환희한 마음을 내고 함께 기뻐하는 것만으로도 보시공덕이 된다 하는 것이 부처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직접 보시하거나 남이 보시하는 것을 보고 기뻐하고 행복해하는 것도 또한 보시공덕이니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장학금 수여하는 식에 오셔서 기뻐하는 마음을 내신다면 여러분들도 오늘 보시공덕을 지으시게 됩니다. 아무쪼록 늘 가족과 이웃을 위해서 베풀고 그리고 욕심을 줄여나간다고 한다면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가능성은 점점 더 넓어질 거라고 봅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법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그럼 이어서 장학증서 전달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포일초등학교 4학년 정다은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오, 오,
저기 장충사.
증서.
네, 장충사. 읽어주세요.
예.
포일초등학교.
장학증서 성명 정다원 포일초등학교 4학년. 위 불자는 타고난 좋은 성품으로 웃어른과 친구들에게 신뢰와 사랑을 받는 어린이입니다. 불자 가정에서 태어나 불심이 깊으며 자신이 해야 할 일은 스스로 잘합니다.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되는 훌륭한 인재로 성장하여 국가와 인류에 기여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보리수법당 제12회 장학생으로 선발하여 장학증서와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불기 2565년 5월 19일 부처님 오신 날 봉축법회 보리수법당 지도법사 묘각 백남석.
장학금과 함께 전달하겠습니다. 거기서 받아요. 거기서 받아요.
인사하고.
거기서 합장.
음.
예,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부 법회가 끝나면 2부 영상 축하 공연이 이어집니다. 코로나로 대면 공연이 어려워 보내오신 축하 영상으로 대신합니다. 영상은 법회 후 보내드리는 링크를 따라서 들어오신 후 편안하게 관람하시면 됩니다. 지난 3월 30일부터 제1회 보리수 수기 사진 공모전을 한 결과도 링크로 보내드립니다. 보내주신 수기와 사진을 매칭하여 작은 책 지금 알아차림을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하루를 여는 법사님의 말씀과 불자님들께서 자신을 성찰한 수기를 함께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참여해 주시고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예, 모두 일어서셔서 석가모니불 정건 및 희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용산불 하수상존 시야원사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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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